안녕하세요. 골잡티비 박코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립의 악력을 어느 정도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레슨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한 손으로 잡고 손 바닥에 클럽을 대고 한 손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걸치시고 오른손 손가락을 살짝 올려놨다가 오른손을 탁 띄웠을 때 그대로 그냥 툭 떨어지는 느낌, 이 정도의 악력으로만 잡으셔도 충분합니다. 클럽이 툭 떨궜을 때 중간에 잡는 이 정도의 힘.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목의 힘이 빠지셔야지만 팔뚝이 아니라 그립의 악력의 힘을 뺨으로 해서 손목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팔에 어느 정도의 힘을 주시고 손목을 부드럽게, 그래서 그립의 악력을 부드럽게 잡으시면 훨씬 더 손목을 유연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왼손 첫 번째 손가락 마디에 걸고 바닥으로 누르는 상태에서 좌우로 흔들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 훨씬 더 힘을 안 들이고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뚝이 아니라 손목의 유연함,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고 한 손으로다가 스윙을 해보시면 훨씬 더 왼손목도 부드럽게 힘이 빠지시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손으로 가볍게 티 위에서 스윙을 피니시까지 한 번에 해보시는 겁니다. 손목을 좌우로 편안하게 흔들면서 스윙을 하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손목을 자유자재로, 예, 팔이 아니라 삼각형을 그대로 유지하시고 손목을 부드럽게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 주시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겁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으시고 왼손을 딱 멈춰주는 느낌, 오른손으로다가 왼손이 가지 못하게 딱 잡아줌으로 해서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이러한 방법입니다. 이 또한 스피드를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토요일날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